오십 대 이후 인생의 진짜 의미를 찾는 법. 매슬로가 전하는 특별한 메시지. 어르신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평생 가족을 위해, 직장을 위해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제 뭘 하며 살아야 하지? 젊었을 때 꿈꿨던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와서 다시 시작하기엔 늦은 건 아닐까? 만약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선물이 될 겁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분은 에이브러햄 매슬로라는 심리학자입니다. 이분이 발견한 놀라운 진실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인생의 진짜 행복은 오십 대 이후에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잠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지금까지보다 훨씬 더 의미 있고 행복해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매슬로는 누구이며 왜 우리가 알아야 할까요? 에이브러햄 매슬로는 이십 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심리학자 중 한 명입니다. 그런데 매슬로가 특히 주목한 것은 바로 여러분 같은 분들, 즉 인생의 경험이 풍부한 오십 대 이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매슬로는 젊은 사람들보다 오히려 나이 든 사람들이 진정한 행복에 더 가까이 있다고 말했어요. 왜냐하면 인생의 기본적인 것들, 생존, 안전, 사랑, 인정 등을 이미 충분히 경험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려운 시절을 견뎌내며 가정을 꾸리셨죠? 자녀들을 훌륭하게 키워내셨죠? 사회에서 인정받는 일을 해오셨죠? 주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계시죠? 바로 이것입니다. 매슬로는 이런 분들이야말로 이제 인생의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인 자아실현을 할 준비가 되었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잠깐, 자아실현이 뭔지 궁금하시죠? 계속 들어보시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첫 번째 깨달음, 이제야 진짜 내 인생이 시작된다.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젊었을 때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이 있으셨나요? 혹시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하기, 글쓰기, 여행, 봉사활동 이런 것들 중에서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해야지 하며 미뤄두신 게 있으시죠? 매슬로는 바로 이것을 기다렸다고 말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은 생존을 위한 일들을 다 마쳤을 때 비로소 진짜 자신을 위한 일을 시작할 수 있다.
칠십 세에 그림을 시작한 할머니의 이야기 제가 들려드렸죠? 한 할머니는 평생 가족을 위해 살다가 칠십 세에 처음으로 그림붓을 잡았습니다. 주변에서는 이제 와서 뭘 하려고 그래 라고 말했지만 할머니는 말했어요. 이제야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게 됐어. 삼 년 후 그 할머니의 그림은 동네 미술관에서 전시되었고 지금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매슬로가 말한 자아실현입니다. 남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진짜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십 대 이후야말로 이런 일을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계속 들어보시면 더욱 놀라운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 번째 깨달음, 소유보다 경험. 이것이 진짜 행복의 비밀. 매슬로가 발견한 또 하나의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젊을 때는 더 많이 갖기 위해 살잖아요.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 더 많은 돈. 그런데 매슬로는 진짜 행복한 사람들은 갖는 것보다 경험하는 것에 집중한다고 말했어요. 어르신 여러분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언제인가요? 아이가 처음 엄마 아빠 했을 때? 가족과 함께 떠났던 여행에서의 순간? 친구들과 함께 웃었던 그 시간? 보세요. 모두 경험이죠? 비싼 물건을 샀던 기억보다 소중한 사람들과의 함께한 경험이 더 오래 남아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오십 대 이후가 바로 이런 소중한 경험을 쌓기에 가장 좋은 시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 시간적 여유가 생겼으니까. 이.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안정이 되었으니까. 삼. 인생 경험이 풍부해서 진짜 소중한 게 뭔지 알기 때문이니까. 이번엔 한 육십칠 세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이분은 은퇴 후에 전국의 전통시장을 다니며 사진을 찍기 시작했어요. 돈 많이 드는 취미가 아니냐고 걱정하는 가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이제까지는 남들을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내가 보고 싶은 것을 보며 살고 싶어. 카메라 하나면 되는 일이야. 지금 그분은 전국의 전통시장 사진으로 책도 내시고 젊은 사람들에게 우리나라의 아름다움을 알리는 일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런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다음 이야기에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세 번째 깨달음. 불안은 내려놓고 오늘을 살아라. 솔직히 말씀드려봐도 될까요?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서 가장 힘든 것 중 하나가 바로 불안감이죠.
앞으로의 건강은 어떻게 될까? 경제적으로 괜찮을까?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을까? 아직 늦지 않았을까? 매슬로는 바로 이런 분들에게 특별한 처방전을 내려줬어요. 진정한 행복은 미래를 걱정하는 데서 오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즐기는 데서 온다. 무슨 말인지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한 육십오 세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매일 나이가 들어서 뭘 해도 늦었다, 건강이 나빠지면 어쩌지? 이런 걱정만 하며 지내셨죠. 그런데 어느 날 손녀가 이렇게 말했어요. 할머니, 오늘 하루만 걱정 안 하고 살아보세요. 그냥 오늘 하루만요. 그날 할머니는 처음으로 마음 편히 동네를 산책했어요. 그리고 깨달았답니다. 아, 걱정하느라 정작 지금 이 아름다운 봄날을 못 보고 있었구나. 여러분, 이것이 바로 매슬로가 말한 핵심입니다. 미래의 불안보다는 오늘의 작은 행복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슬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 생각해보기. 하루에 한 가지씩은 내가 좋아하는 일 하기. 차 마시기, 산책, 전화통화 등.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 떠올려보기. 이렇게 간단한 일들만 해도 불안감은 줄어들고 삶의 만족도는 높아진다는 거예요. 마지막 메시지. 여러분의 인생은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매슬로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은 바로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지금까지는 남들을 위해 사셨다면 이제부터는 진짜 자신을 위해 사세요. 지금까지는 생존을 위해 달려오셨다면 이제부터는 삶을 즐기며 사세요. 지금까지는 미래를 걱정하며 사셨다면 이제부터는 오늘을 소중히 여기며 사세요. 여러분의 삶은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아름답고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삶은 더욱더 큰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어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매슬로는 말했습니다. 진짜 삶은 나이가 들어서야 시작된다고 말이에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랫동안 하고 싶었던 일 하나를 찾아보세요. 작은 경험이라도 새로운 것에 도전해보세요. 오늘 하루의 작은 행복을 찾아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매슬로가 말한 자아실현을 이루는 행복한 사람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안과 새로운 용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